1일 남았습니다. 지우는 마지막 하루를 어떻게든 버텨야 한다고 생각했다. 핸드폰은 꺼두고 유심도 뺐다. 모든 연락을 차단하고 집을 떠나 모텔로 피신했다. 하지만 밤 11시 57분 텔레비전이 켜졌다. 드르르릉 벨소리. 분명 꺼둔 핸드폰이 테이블 위에서 울리고 있었다. 불가능한 일이었다. SIM도 배터리도 제거했는데 떨리는 손으로 화면을 보자 문자 하나가 도착해 있었다. 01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진 사진. 지금 이 모텔 방 안 지우의 뒷모습. 지우는 고개를 돌렸다. 아무도 없었다. 그 순간 화장실 문이 끼익 열렸다. 안에는 아무도 없어야 했다. 하지만 거울에 비친 건 지우 혼자가 아니었다. 등 뒤에 서 있는 또 다른 지후. 눈은 검게 번지고 입은 귀 밑까지 찢어진 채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리고 이제 전화 받을 차례야. 여보세요? 그날 이후 지우는 사라졌다. 그가 머물렀던 모텔의 방에는 문자 하나만 남아 있었다. 다음은 당신입니다.